자유민주주의 연대 대표를 맡고 계시는데, 제가 특별히 도태우 변호사님에 대해서는 간단하나마 그동안에 해온 일, 걸어온 길을 간단하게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준비해 왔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부정선거 진상규명을 위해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싸워오신 변호사입니다. 네, 박수 한번 할까요? 네. 네. 국투본 상임대표이신 민경욱 대표님을 도와서 사무총장직을 맡아서 코로나 때는 강남 1인 시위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민경욱 대표님을 보좌하며 나가셨습니다. 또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박근혜 대통령님의 민사와 형사 변호사입니다. 문재인이 KBS 이사를 부당 해고했던 것을 5년 동안 계속 싸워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승소를 했습니다. 코로나 때는 우리 다 아시다시피 백신 패스 때문에 백신 맞기 싫어하는 아이들까지도 다 맞게 했잖아요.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동지님들도 여러 차례 맞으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때 그 백신 패스 없애는 소송도 했습니다. 그 소송에서 도태우 변호사가 이겼을까요? 졌을까요? 이겼습니다. 승소했습니다. 네, 거기에서도. 네. 지금은 박주현 변호사, 윤용진 변호사 등과 함께 만든 우파 단체 변호사 단체가 있습니다. 이름하여 자유변호사협회 회장을 맡고 계십니다. 지난 2022년 대구 중구 남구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했습니다. 3% 차이로 아깝게 낙선했습니다. 이대로 물러서면 안 되겠지요. 그래서 내년 총선에 다시 한번 대구 중구 남구에 출마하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도태우 변호사님의 약력을 간단히 말씀드리고 강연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나오실 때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과분하게 방금 소개받은 도태우입니다. 다시 한번 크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날에 영웅이 있다면은 이 자리에 함께하신 우리나라를 눈물겹게 지금 지켜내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아니신가. 또 여러분 우리 모두가 각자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을 이어서 작은 이승만, 작은 박정희로 우리나라를 지금까지 이렇게 붙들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가 그 역사를 볼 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 제일 긴 강이 어디 있나. 강을 보면은 긴 나일강도 있고 미시시피 강도 있고 중국의 황하도 있고 긴 강마다 크게 문명이 일어나고 나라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강보다 더 큰 바다를 지배하던 영국 같은 나라가 또 로마 같은 나라가 더 컸습니다. 그런데 바다보다 더 긴 그런 강이 뭔가 있다면 역사라는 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가 이런 역사라는 큰 강에서 그러면은 붙들고 있을 때, 우리가 그 강에서 승리하게 될 때 가장 큰 문명을 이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런 긴 강에서 우리가 끝내 승리하려면은 너무 조바심을 내고 조급해서도 안 되고 또 너무 안이하고 나태해서도 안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바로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부정선거에 대한 이 현실을 보면 때로 우리는 너무나 조바심과 걱정에 정말 미칠 것만 같은 그러한 토로를 많이, 저도 유튜브 글을 하나 올려놓으면 많이들 하십니다. 부정선거 수사 안 하면은 나라가 망하는데 지금 모든 다른 일이 해서 뭐하냐, 막 죽고 싶다 이런 식의 거의 심정으로 올리시는 그런 토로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역사를 볼 때는 일제시대도 마찬가지로 그렇고 굉장히 불합리하고 너무나 억울하고 이거 금방이라도 없어져야 되는데 금방은 없어지지 않는 그런 시련의 세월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그 시련의 세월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 놓고 있자는 말은 전혀 아니지요. 그 시점에서 가장 맞고 가장 올바른 길을 우리가 택하도록 끊임없이 이렇게 노력할 때 반드시 광명의 날이 오고 그런 노력이 반드시 땅에 떨어지지 않고 큰 웅대한 꽃을 피운다고 반드시 믿습니다. 그렇죠? 네, 박수 한번 우리 맞습니다. 그런 날을 우리가 반드시 맞이하게 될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돌아보면은 부정선거, 4.15 부정선거가 생기던 무렵에 이미 우리나라가 많이 병들어 있었습니다. 그렇죠? 병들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저게 갑자기 생길 리가 없지요. 이미 그때까지 많은 병이 들어 있었는데 병든 사람을 결정적으로 거의 뭐 암에 가까운 거를 해가지고 죽이려고 이렇게 시도된 것이 바로 4.15 부정선거라고 보죠. 그래서 우리가 그때 정말 큰 위기를 맞고 아직도 사실 그때의 큰 충격에서 지금 우리 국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면은 그 이후에 막가파적인 행태가 얼마나 많이 일어났습니까? 그죠? 그 부정선거의 여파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정말 벼랑 끝으로 가다가 간신히 대통령 선거에서 여론조사로는 훨씬 이기고 있었는데 정말 아슬아슬하게 간신히 지금 대통령은 이재명이 안 되게 했지만 지금 대통령만 바뀌었지 다른 모든 부분을 장악하고 여전히 이렇게 나라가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또 길게 돌아보면 이 부정선거를 통해 가지고 저는 중요한 많은 변화들이, 긍정적인 방향의 변화들이 일어났다고 생각됩니다. 어떤 면에서는 안 좋아지기만 하는데 왜 어떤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있냐. 안 좋은 걸 모르고 있다가 시름시름하다 사람이 죽는 경우도 있고, 안 좋은 게 심해져 가지고 딱 심각한 어떤 질병으로 표시가 나니까 그 질병을 이 기회에 뿌리채 딱 뽑아내어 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건강해지는 경우도 있는 거죠. 네. 우리 지금 4.15 부정선거 경우에도 마찬가지였다고 생각됩니다. 대표적으로 그 안 좋은 일 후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는지를 제가 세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보면은, 첫 번째, 이 정치적 영역에서 민경욱 우리 대표님, 의원님과 같은 지도자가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큰 변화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기존에 소위 아스팔트 운동, 아스팔트 우파 운동은 제도권과 거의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아스팔트 우파 운동이 이념적으로 또 방향상으로 맞는 이야기를 하더라도 제도권은 꿈쩍도 하지 않았고 귀도 기울이지 않았고 연결도 거의 없다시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부정선거라는 심각한 상황에 직면해서 가장 당사자인 그들이 가장 떨어뜨리려고 했던 민경욱 의원님이 가장 적합한 투사였기 때문에 3년 반 동안 모든 것을 걸고 투쟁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 우리는 국회의원이었고 온갖 제도권의 KBS 앵커였고 청와대 대변인이었고 한 분이 요즘 보면은 아스팔트 그냥 투사 같아 보이죠? 네. 이런 융합이 예전에는 없던 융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어떤 지평이 나타난 것이죠. 그러나 이 새로운 지평은 사실은 앞으로 더 많이 나타나야 되겠죠? 비단 노무현님만이 아니고 앞으로 수많은 이런 소위 아스팔트 운동권이라고 생각했던 우리 이념적으로 강고하게 자유민주주의를 지향하고 투쟁했던 많은 흐름이 더욱 활발하고 더욱 풍부하고 더욱 세대를 이어서 일어나서 우리나라를 정상화시키고 제대로 더욱 비약시킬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함께 믿죠? 그리고 두 번째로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허병기 교수님과 같은 이 저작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 세계 전체가 우리 흔히 듣지만 디지털, 4차 산업혁명 해서 여러 가지 말을 합니다만 우리가 부정선거를 통해서 가장 관찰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조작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조작하기 쉬운 세계가 열렸다는 겁니다. 편리한 반면 조작도 편리한 거죠. 그래서 예전보다 무지무지 조작이 많은, 조작하기 쉬운 그런 세계가 우리 앞에 왔습니다. 위험천만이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 기회에 마구마구 조작하고 조작당하는 사람들을 딱 올가매 가지고 끌고 가려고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시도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 직면해 가지고 사실 거기에 강하게 저항해야 될 우리 학계, 우리 진실의 보루라고 학문이라는 게 사실 진실, 진리 이런 추구를 빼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거짓과 조작이 횡행하고 힘을 더해가는 세상에 맞서서 이 학계가 사실은 저항을 제대로 하지 못할 뻔했는데 우리나라의 다행히 학계가 그렇게 다 죽지는 않아서 정교모라는 단체도 부정선거 조국 이래로 부정선거와 싸우면서 그런 교수단체가 많이 힘을 얻었습니다. 그 정교모 중에서도 지금 우리 허병기 교수님은 이 두꺼운 책으로 그것을 실체화해낸 것입니다. 지금 정교모가 탄생한 지 조국 이래 약 4년이 되어 가지만 그 정교모적인 흐름에서 이것이 그 흐름을 대변하는 학문적인 책이다 라고 우리가 확 내놓을 수 있는 거로는 제가 봤을 때는 허병기 교수님께서 이번에 작업하신 이 800페이지에 달하는 이 정교한 저작, 이것이 모든 것에 대한 최종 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학문은 항상 최종 답을 자기가 내는 건 아니지만 중요한 어떤 도약을 완전히 새로운 단계를 만들어 냈다고 생각됩니다. 우리 진실을 추구하는 학문에서 새로운 단계가 열린 것입니다. 그 점 우리 같이 축하하는 박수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도 그 전에 없던 일입니다. 이걸 잘 살리면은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 흥행할 수 있는 어떤 조작된 세계, 조작된 세계는 통계 조작에서 보듯이 수치 조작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조작된 수치인지 진짜 수치인지 우리가 알 방법이 쉽지가 않죠. 근데 아마 허병기 교수님과 같은 수학적, 과학적 툴을 발전시키면은 이것은 조작되지 않은 수치고 이것은 조작된 수치라는 것을 판단하는 그 방향의 학문이 굉장히 열릴 것으로 생각되고 그 부분에서 한국이 앞서 나가기 시작한다면 아마 세계 문명을 선도하는, 뉴턴이 있으니까 영국이 세계 1등 국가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한 진실을 추구하는 학문이 대한민국에서 확 일어난다면은 세계 문명을 선도하는 그러한 나라로 도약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4.15 부정선거를 통해서 변화된 것은 바로 법률계입니다. 이 4.15 부정선거 문제를 굉장히 우리를 안타깝게 한 것은 사실 이 법조계입니다. 만일 우리가 이렇게 지금 절실하게 느끼고 있듯이 일찍부터 다 고발했고 고소했습니다. 그러면은 수사기관에서 법조계에서 수사를 일찍부터 하고 그거를 잡아넣고 그렇게 했으면은 우리 속이 다 시원했겠죠. 그런데 수사 노력조차 잘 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법원에서라도 재판 신속하게 하고 증거조사를 철저하게 하고 이렇게 했으면은 우리 속이 시원했을 텐데 현실은 정반대였죠. 뭐 빨리 하기는커녕 최고로 늦게 하고 제대로 해주기는커녕 최고로 왜곡한, 제가 본 재판 중에 제일 왜곡이 많은 그러한 재판을 대법원의 이름으로 하는 것을 목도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하면은 법조계 안 좋아지기만 했는데 도 변호사가 뭐 법조계가 좋아진 게 뭐라는 거냐. 그걸 통해서 자유변호사협회라는 새로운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지금 기존의 소위 좌파 민변 여러분 잘 아시죠? 예, 민변에 대항하는 우파 변호사 단체로 제일 크고 유명했던 것은 한변이라는 단체입니다. 그런데 이 한변이라는 단체가 쪼개져 버렸어요. 그게 자유변호사협회를 탄생시키는 그런 계기가 된 것인데, 한변이라는 참전이라는 단체가 왜 쪼개져 버렸냐? 부정선거를 나는 인정 못한다는 사람들이 다수 거기에 막 포진하게 된 것입니다. 소위 우파 변호사 단체인데, 그런데 이치가 굉장히 간단한 것이 기존의 우파 변호사 단체의 주류는 소위 전관, 고관 출신 변호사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파 보수다 보니까 법원장 하시고 검사장 하시고 이런 분들이 거기 가득 이렇게 계신 거예요. 그분들이 원로시고 이러니까 대부분 그런 분들이 또 좌파는 아니셨기 때문에 우파 변호사 단체를 주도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런데 이 사법부가 기존의 검찰이 지금 이 부정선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이니까 전관 출신 분들이 주도하는 변호사 단체 전체도 거기에 굉장히 빠져나오지 못하는 늪에 빠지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참 역설적인 세상 이치처럼 그런 자랑할 전관 없고 <laughs> 자랑할 나이도 없는 저나 박지원 변호사나 윤영진 변호사 같은 사람들이 그 일을 떠맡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이 고관대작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진 이 진실의 힘, 그리고 이 부정선거를 밝히려는 노력이 마침내 우리나라를 잘 만들어가는 데 큰 관문을 열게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끝내려고 하는데요. 우리 부정선거라는 것이 우리나라에 가장 큰 위기를 가져왔지만 그걸 극복하려는 우리 여러분 모두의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 정치적 영역에서 또 학문적 영역에서 정신적 영역에서 또 법률적 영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 모든 영역에서 중요한 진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진전의 씨앗과 싹을 잘 살려서 저들은 우리에게 안 좋은 걸 줬지만 우리는 그걸 극복해서 더 좋은 것을 기필코 만들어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희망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는 이 도태우 변호사님을 볼 때마다 전에도 대구 가서도 그랬습니다. 제2의 박정희라고. 도태우 변호사 아직 젊습니다. 50대입니다. 이 나라를 구하고 세계 정상국가로 우뚝 세울 수 있는 제2의 박정희 대통령처럼 그런 훌륭한 정치인으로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믿으시죠? 네. 그렇다면은 민경욱 대표는 제2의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그렇죠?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었다면 이 나라 자유 대한민국 존재할 수가 없겠지요. 민경욱 대표가 아니었다면 이 3년 반이 넘게 고군분투하며 부정선거를 밝히려고 싸워온 이 민경욱 대표의 눈물겨운 투쟁이 아니었더라면 지금 국민들에게 그나마라도 부정선거가 알려졌겠습니까? 이 민경욱 대표의 그 눈물겨운 투쟁으로 인해서 이 나라의 부정선거가 알려지고 또 부정선거를 앞으로 척결하고 선거 정의가 세워져서 이 나라가 멋진 자유대한민국으로 우뚝 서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자, 제2의 이승만 대통령, 제2의 박정희 대통령 두 분이 그렇게 하려면은 이 두 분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도권으로 들어가야 되겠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제도권 밖에서 이 두 분이 1인 시위부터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많이 싸워왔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애국 동지님들도 이분들을 따라서 부산이 어딥니까? 대한민국 서울에서 제일 먼 거리 아닙니까? 하루 12시간, 올라갈 때 6시간, 내려올 때 6시간, 가서는 잠시 2시간 참여하고 오는 그 뜨거운 떼약볕, 눈보라 치는 날에도 우리는 이 나라 살리기 위해서 올라가서 아스팔트에서 정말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대구 중구 남구의 내년 총선에 출마하는 도태우 변호사가 반드시 국회에 입성하여 일당 100, 1000을 몸으로 싸울 수 있도록 힘껏 응원해 주시고 대구에 계시는 지인들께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도태우 변호사님 감사합니다. 민경욱 대표님 한번 일어서 주십시오. 지금까지 고생 오셨는데 제도권 밖에서 아스팔트에서 고생 많이 하니까 고생한 만큼 큰 성과가 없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물론 국민들에게 알려졌지만은 이제 제도권 들어가셔야 됩니다. 인천 연수구 을입니다. 인천 연수을 지금 여론조사를 하면은 최고입니다. 제일 높은 지지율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인천 연수을 내년 출마해서 반드시 국회에 입성할 수 있도록 우리 이 두 분께 힘찬 박수로, 자, 다시 한번 두 분 밖에 나오십시오. 올라가십시오. 네. 자, 제2의 이승만 대통령 민경욱 세 번을 외칩시다. 민경욱, 민경욱, 민경욱! 자, 제2의 박정희 대통령 도태우 외칩시다. 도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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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민경욱 도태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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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십시오. 부산이 이렇게 뜨겁게 응원합니다. 자, 이제 강연이 끝나고 마지막 클라이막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바로 그 이유, 목적이 지금부터 나오겠습니다. 한 분도 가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보셔야 이 영화가 진실을 알게 될 겁니다. 꼭 보시고 부정선거를 모르거나 부인하는 지인들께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 마칠 때까지 잘 관람해 주시길 바랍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강남역, 광화문, 보신각 등지에서 수백 수천 명이 모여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